네, 선수입니다. 요거 또 보일러가 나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좀 전에 팔 구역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오 구역짜리입니다. 그 기능 자체는 똑같습니다. 어, 그런데 안에 배선 연결하는 거는 뭐 비슷하다면 비슷하고 이제 조금 다르다 차이 난다 하면 차이 나는 거고, 어떻게 좀 차이 나요? 요거 같은 경우는 그 메인 배선으로 올라왔는 게 요게 백오십짜리입니다. 백오십짜리, 백짜리는 원래 이거 아까 칠반 그 십 킬로미터면은 한 라인당 이제 전기 들어가는 게 대충 십육 암페어 정도인데, 어, 십육 암페어 정도인데, 그 십육 암페어가 이제 다섯 개면은 이제 팔십 암페어지 않습니까? 팔십 암페어, 원래 팔십 암페어까지면 괜찮습니다. 원래 뭐 규정대로 하면은 이제 구십 퍼센트까지만 안 넘기고 이제 적정 용량 팔십 퍼센트까지는 괜찮은데, 이제 살짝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건 타, 요 차단기는 그보다 한 단계 더 위에 있는 이제 백오십짜리로 이제 좀 바꿨습니다. 요게 좀 크죠, 사이즈가. 요거는 바꿨고, 밑에 거는 이제 똑같이 삼십 암페어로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밑에는 엠씨, 엠씨로 돼 있고, 어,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선을 연결하실 때, 어, 메인 선으로 이제 올라오면 이쪽으로 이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. 이쪽으로 연결돼 가지고 차단기 내려가고 올라가고 뭐 이런 거, 이거 하면 되죠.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알에스, 엘, 요즘에 이제 알에스티 안 하고 엘원, 엘투, 엘쓰리라고 이야기하거든요. 그 라벨 붙었으니까 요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넣으시고, 어, 요쪽에 제어용 차단기 있고, 요거 밑에 거는 개별 차단기입니다. 그래서 요쪽은 엠씨 움직이는 거. 그래서 뭐 여기 전부 다 이제 붙어 있으니까 라벨에 다 붙어 있습니다. 라벨에 뭐 어떤 기능을 하는 건지 다 붙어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요것도 좀 전에 그 설명해 드렸던 것 똑같이 이제 그 각 보일러라는 삼상 사선식으로 요렇게 라인이 연결될 수 있도록 요렇게 이제 다섯 라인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다 연결하시고 난 다음에, 어, 처음에는 차단기가 다 떨어져 있을 거고, 올리시고 이제 올리시면은 이제 밑에 이제 배선 그, 그 주 보일러로 가는 그 라인은 다 꺼져 있는 상태니까 이렇게 하시면 똑같이 이쪽에 이제 불이 들어옵니다. 불이 들어오고 요렇게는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, 수동으로 하는 거고, 이제 정지면은 이제 사용 안 하는 거고, 이제 자동으로 하시면 여기 강제로 펄스를 넣어 볼게요. 요렇게 요렇게 작동을 하는 거죠. 요것도 이제 농장주분이 원하셔서 이제 디지털 타이머로 요렇게 됐다는 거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뭐 보일러 제어 쪽은 뭐 전기를 좀 많이 먹는 거여서 뭐 그렇게 뭐 엄청난 그게 있을 것 같지만, 사실은 뭐 기능으로 보면은 상당히 단순한 기능입니다. 단순한 기능이니까 요 배선만 잘 연결하시면 돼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십육 스퀘어를 메인으로 쓰면은 조금 아쉽죠. 요게 뭐 십육 스퀘어로 쓰면은 이제 만약에 노출이 잘 되어서 냉각이 잘 되면 괜찮은데, 만약에 이제 뭐 이제 그 땅속으로 오거나 해가서 지중선로나 해가지고 열이 좀 채이는 현상이 생기면 조금 위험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추천하는 건 한 이십오 스퀘어 정도를 쓰셔야 될 거고, 십육 스퀘어를 쓰실 것 같으면 좀 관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. 하셔야 되니까 그렇게 하셔서 뭐 선정류, 선, 선은 그렇게 선정을 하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시고, 만약에 안 되면은 십육 스퀘어가 너무 크면은 아마 제 같은 경우 하락하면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십 스퀘어 두 개를 까는 게 안 낫겠나. 십 스퀘어 두 선 들고 와서 같이 점프 시키면 되거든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이제 선 다루기가 좀 더 쉽습니다. 이십오 스퀘어는 선이 상당히 굵거든요. 그렇지만 압착하는 그 장비도 다르고 여러 가지로 좀 제약사항이 많습니다. 그래서 뭐 만약에 저보고 이거를 이제 전기 작업을 좀 요청을 하시면은 저 같은 경우 십 스퀘어 두 개를 깔아서 이제 두 선을 깔아 가지고 한 라인에 두 개씩 물릴 겁니다. 물리면 이제 선 가격도 좀 낮고 이제 발열에, 발열에 대한 그 용량이나 이런 거 계산해 가지고도 영 효율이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그쪽 이제 전기업체 하시는 분하고 해서 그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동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제 오늘 마지막이고 내년, 내일부터는 제가 국외 작업이, 국외 일정이 있어 가지고 이제 한국에 없습니다. 한국에 없는데 이제 연락이나 이런 거는 뭐 카톡으로 다 됩니다. 요즘에 뭐 글로벌 시대다 보니까 단지 통화는 좀 어렵고 대신 문자는 다 가능하고, 그 통화 빼고는 나머지는 다 가능하고, 만약에 급하게 뭐 연락을 하셔가지고 통화 내역이 필요하시다 하면은 뭐 카톡이나 이런 걸로 하셔가지고 통화를 하-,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동영상은 요렇게 해서 컨트롤 박스 두 개 나가는 거 요거 마지막입니다. 요거 이것도 좀 부탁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급하게 좀 만들어졌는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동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